반갑습니다. 남구체육회 생활체육지도자 조청입니다. 자, 이번에는 요가 세 번째 시간 서서 하는 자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상체 숙이기 자세입니다. 상체 숙이기 자세는 등과 허리가 굳어있는 부분을 앞으로 숙이면서 늘려주며 척추 측만증을 예방하는 자세입니다. 자, 두 발 가지런히 모아주시고 그대로 숨 들여 마시면서 양손 하늘 높이 올리시고 숨 내쉬며 천천히 복부부터 이마가 발목 가까이 닿을 수 있게끔 상체 앞으로 숙여줍니다. 양손은 편안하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바로 가시고 바로 연결해서 상체 뒤로 넘기기 자세입니다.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구부정한 자세를 교정해주는 좋은 자세입니다. 자, 양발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양손은 가슴 앞에서 안테나 자세 만들어주시고 숨 들여 마시면서 양손 높이 들고 숨 내쉬며 천천히 본인이 넘기실 수 있는 만큼 뒤로 크게 넘겨줍니다. 자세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넘겨주도록 합니다. 바로 가시고 자, 다음은 삼각 자세와 비튼 삼각 자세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광과 신장 기능을 강화시켜주고 골반 교정 및 유연성이 향상되며 다리 근육을 발달시켜 다리선을 이쁘게 만들어주는 자세입니다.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발 좌우로 어깨 넓이보다 두 번 정도 크게 벌려줍니다. 자, 왼쪽 발끝 왼쪽으로 돌려놓고 양손은 수평으로 벌려주시고 자, 그대로 왼손으로 왼쪽 발목 잡아주시고 자, 오른손은 손바닥 정면, 시선은 손끝, 오른쪽 손끝을 향해서 바라봐줍니다. 자, 그대로 오른손 귀 옆을 스치시면서 최대한 멀리 뻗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시선은 손끝 바라봐줍니다.
바로 하시고 차렷 자세로 돌아가시고, 자, 반대쪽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양발 좌우로 어깨 넓이보다 두 보 정도 크게. 자, 이번에는 오른쪽 발끝 오른쪽으로 돌려놓고 양팔 수평 벌려주시고, 마찬가지로 오른손 오른쪽 발목 잡고, 자, 왼손 손바닥 정면, 시선은 왼쪽 손끝 바라봐줍니다. 마찬가지로 왼손 귀 옆을 스치시며 최대한 멀리 뻗어주시고 바로 하시고, 마찬가지로 차렷 자세로 돌아와 줍니다. 자, 다음은 비틀 삼각 자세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양발 좌우로 어깨 넓이보다 두 보 정도 크게 벌려주시고, 먼저 왼쪽 발끝 왼쪽으로 돌려놓고 양팔 수평으로 벌려줍니다. 자, 그대로 오른쪽 손바닥 왼쪽 발목 앞 바닥 짚어주시고, 자, 왼손은 하늘 높이, 시선은 왼쪽 손끝을 향해서 바라봐줍니다. 바로 하시고, 다시 차렷 자세로 돌아가신 다음에 자, 연결해서 반대쪽 합니다. 다시 두 발 좌우로 어깨 넓이보다 크게. 자, 이번에는 오른쪽 발끝 오른쪽으로 돌려놓고 양팔 수평으로 벌리셔서 마찬가지로 왼손으로 왼쪽 발바닥, 오른쪽 발바닥 앞 바닥 짚고, 자, 오른손 하늘 높이, 시선 정면 바라봐줍니다. 바로 하시고 차렷 자세로 돌아가십니다. 자, 이번에는 균형 자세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자세와 서서 균형하는 자세. 하체 근력을 발달시키고 발목, 무릎, 골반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평형 감각, 균형 감각을 향상시켜주는 좋은 자세입니다. 먼저 나무 자세입니다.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해주시고 두 발은 가지런히 모아줍니다. 자, 먼저 오른쪽 발바닥 왼쪽 무릎 옆에 붙여주시고 시선은 한 곳에 고정하시고 그대로 잠시 참아줍니다.
바로 하시고, 자, 연결해서 반대쪽입니다. 다시 안테나 자세. 이번에는 왼쪽 발바닥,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옆. 바로 하시고, 자, 이번에는 서서 하는 교정 자세입니다. 먼저 오른쪽 발목 뒤에서 잡아주시고 양쪽 무릎은 가지런히 모아줍니다. 왼손은 귀 옆에 붙여주시고 마찬가지로 시선 한 곳에 집중하셔서 잠시 참아줍니다. 바로 하시고, 반대쪽입니다. 이번에는 왼쪽 발목 뒤에서 잡고 마찬가지로 두 발 모아주시고 이번에는 오른손 귀 옆에 붙여줍니다. 바로 하시고, 마지막으로 영웅 자세입니다. 신장과 골반에 좋으며 심폐기능을 좋게 하고 다리와 엉덩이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좋은 자세입니다. 먼저 양발 좌우로 어깨 넓이보다 두 보 정도 크게 벌려주시고, 자, 왼쪽 발끝 왼쪽으로 돌려놓고 양팔은 수평으로 벌려줍니다. 그대로 숨 들여 마시고 숨 내쉬며 왼쪽 무릎 90도가량 구부려주시고 시선은 왼쪽 손끝을 향해서 바라봐줍니다. 바로 하시고 차렷 자세로 들어가시고 반대쪽입니다. 다시 양발 좌우로 어깨 넓이보다 두고 이번에는 오른쪽 발끝 오른쪽으로 돌려놓고 양팔 수평으로 벌리셔서 마찬가지로 들어 마시면서 무릎 구부리고 숨 내쉬며 시선은 오른쪽 손끝 바라봐줍니다. 바로 하시고, 자, 응용 자세입니다. 서로 마주 보신 상태에서 자, 왼발 두 발 정도 앞으로 뻗어주시고, 자, 양손은 안테나 자세 만들어줍니다. 마찬가지로 들여 마시면서 왼쪽 무릎 90도가량 구부리시고 숨 내쉬며 시선은 손끝을 향해서 바라봐줍니다. 더 하시고, 자, 반대쪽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른발 앞으로 뻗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양손 안테나 자세. 들여 마시면서 무릎 구부려주시고 숨 내쉬며 시선은 손끝 바라봐줍니다. 더 하시고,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